ACCC 아세토 코르사 드디어 19번째 시즌이 왔습니다. 자, 시즌 개막전 역시나죠. 역시나 어서와 리그 진행하고요. 이번 어서와 리그는 PEIN과 함께합니다. 자, 오늘 1라운드 서킷은 스즈카 웨스트 시케인. 사실 이 어서와 리그에서 스즈카 웨스트 시케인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기억들이 많아요. 사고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 트랙을 또 쓸 줄은 몰랐어요. 사실 그때 이후로 이 서킷은 거의 이제 사장되다시피 어마어마한 사고가 발생을 했고, 뭐 세이프티카가 있었을 시절에서도 그때 세이프티카가 사고 나면서 또 크래쉬가 발생하고 그냥 어마어마한 사건 사고들이 많았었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망고주스 선수가, 망고주스 님이 또 끄집어냈습니다. 오늘 경기 과연 어떻게 진행될지 저도 굉장히 기대됩니다. 특히 1부 리그 다시 되돌아온 현대 아반떼 1600 클래스 차량이거든요. 오늘도 선두권 뭐 qualifying은 지금 2등과 3등의 초 차이가 뭐 0.007초 차이밖에 나지 않았고요. 뭐 오늘도 LSJ 선수가 좀 가장 빠른 랩 타임을 기록하고 있긴 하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랩 타임도 만만치가 않아서, 그러니까 구간 구간마다 거의 라이벌들이 형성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재미난 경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듭니다. 이제 경기 시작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자, 이번 어서와 리그는 PEIN과 PEIN 거치대와 함께 합니다. 자, 경기 이제 20초 남았고요. 사실 뭐 지난 시즌에 사실 이제 LSJ 선수가 이제 끝났다, 퇴물이다 이런 이야기가 후반에 좀 많이 나오긴 했었는데, 과연 개막전에서 어떠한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지금부터 한번 감상하시죠. 자, 불이 들어오면서 선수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 2그리드의 만렙 선수가 2그리드를 차지를 했고요. 이제 두부 선수가 안타깝게 0.007초 차이로 3그리드 출발했는데, 자, 오늘 1코너 말고 2코너에서 굉장히 많은 사고가 발생을 하는 곳이 또 여기거든요. 자, 일단 여기도 side by side로 돌아가기 굉장히 어려운 코스인데, 벌써 그렇죠. 사고가 발생을 했죠. 안 날 수가 없는 곳이었어요. 잠깐 핑크색 차량이었는데, 지금 하우스바 선수가 크래쉬 발생을 하면서 최후미권으로 밀려납니다. 자, 그리고 역시나 치열한 구간, 여기 2번 코너는 굉장히 치열한 구간이었거든요. 자, 순위 변동은 지금 선두권 순위 변동은 두부 선수가 지금 4등까지 내려가고요. 악동 선수가 그 사이 치고 올라오면서 3등으로 자리 올라오면서 약간의 순위 변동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K 샤크스프라, 윤 인디고 순서로 또 중위권 굉장히 또 바짝 경기 붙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선두는 그래도 LSJ다. LSJ 선수가 선두를 지키고 있고요. 지금 2등에 만네, 그 다음에 악동, 두부 선수 순으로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어서와 리그도 20분 레이스로 경기 진행이 됩니다. 아, 확실히 그 하우스바 선수의 충돌, 지금 기찬인 선수, 이 두 대의 차량의 그 충돌을 제외하고는 굉장히 초반 레이스 좀 클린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뭐 약간의 접촉들은 지금 발생하고 있는데, 뭐 어느 정도 몸싸움에, 약간 지금 샤크스프라 선수와 윤 선수 약간의 그 충돌이 있었고요. 그냥 빠르게 또 디펜스 해내는 윤 선수였고, 계속해서 안쪽을 찌르는 행위 좀 많이 보여주고 있죠. 이 차량, 이 아반떼 차량 자체가 출력이 뭐 그렇게 지금 뭐 GT3급이나 뭐 이번 시즌 진행할 포뮬러 차량들처럼 뭐 갓 제로백이라는 일을 굉장히 빠른 차량은 아니다 보니까 그 추월을 하려면 어떻게든지 그 빈 공간을 비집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공간의 타이밍을 한 번이라도 놓쳐버리면 그 다음 기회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고, 아, 지금 샤크스프라 선수가 실수했죠. 그 사이 인디고 깔끔하게 9등 올라갑니다. 샤크스프라 선수는 지금 초반인데 조금 라인의 그 불안정성을 보여주면서 이대로라면 순위 더 내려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여전히 선두는 GT기어의 LSJ고요. 확실히 중위권도 그렇고 선두권도 그렇고 확실히 그 클래스 있는 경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 최근에 제가 이제 실제 이제 레이스도 이제 간혹 이제 우리나라 그 레이스도 간혹 이제 구경을 가거나 해서 경기장 가서 보는데, 아반떼만큼 재밌는 경기가 없어요. 아반떼 마스터즈 뭐 챌린지 경기가 굉장히 그 치열한 맛을 보여주면서 뭐 차량들 자체가 지금 방송에서 오늘 아세토 코르사 리그처럼 시종일관 계속 붙어가요. 계속 붙어가면서 굉장히 재미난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데, 아, 오늘 경기도 뭐 그 못지않게 이 참여하는 선수들이 연습을 굉장히 좀 많이 했단 말이죠. 많이 연습을 하면서 뭐 기록 초 차이가 뭐 거의 나지 않고 이 굉장히 미세하게나마 이 slipstream 효과가 있단 말이죠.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지금 벨로 선수가 좀 약간 코스 아웃 하면서 그 사이 안쪽으로 다시 라인 크로스를 노리는 미르 선수였고요. 그렇지만 이렇게 추월은 허용되는 것처럼 보이네요. 저 아반떼 한 번 나가면 끝이에요. 정확한 지적입니다. 그만큼 다들 엄청나게 그 라인을 칼같이 타고 어마어마하게 주행을 하기 때문에 특히나 차량 퍼포먼스가 그렇게 막 빠르게 나오지 않는 곳이라서 랩 타임이 고만고만 하거든요.
여기서 또 재밌는 점은 랩 타임이 고만고만한데 1부 레이스급과 2부 레이스, 3부 레이스 기록 차이가 천지 차이라는 겁니다. 이게 또 어떻게 보면 놀라운 그 실력 편차가 나올 수 있다는 게, 그러니까 똑같은, 특히나 이번 어서와리그 같은 경우는 다 동일한 세팅으로 고정된 셋업으로 기름 양조차도 똑같이 고정을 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순수 자기 손발 탓이거든요. 순수 손발인데 거의 랩 타임은 지금 뭐 LSJ 선수 그리고 2부 리그 뭐 중위권 선수랑 뭐 랩 타임 비교하면 1초 이상, 랩당 1초 2초가 차이 날 정도로 상위권 드라이버들의 이런 집중력이라든지 이런 레이스 페이스는 어마어마하다고 말할 수 있고요. 이 부분은 제가 아까 그 practice 때 저도 이제 오늘 뭐 트랙이 어떻게 생겼나 이렇게 한번 그 달려보는데 제가 못 따라갔어요. 제가 여기 한 46초 나왔나요? 지금 선두권 지금 <laughs> 43초, 레이스 페이스가 43초 나오는데 저 거의 뭐 2초, 3초 이상 벌어질 정도로 거의 뭐 <laughs> 저는 오늘 참여 안 하기를 그냥 이렇게 그 중계를 하는 게 오히려 다행일 정도로 굉장히 빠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요. 아, 오늘 망고주스 선수가 11등, 지금 티글록 선수가 12등 계속해서 압박을 하고 있는데, 자, 과연 여기서 추월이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 추월이 쉽지 않단 말이죠. 바짝 붙어가고 있지만 side by side로 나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게 이 아반떼 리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자, 130R, 예. 아, 샤크스프라 선수가 살짝 코스아웃을 했고요. 아, 계속해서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게 이 아반떼 리그의 또 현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초반 1랩, 2랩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qualifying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qualifying에서 내가 얼만큼 상위권의 랭크가 되느냐가 최종 순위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드라이버들이 qualifying 때 굉장히 그 하이 페이스, 가장 본인의 best lap time을 기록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깐, 아, 지금 충돌이 나서 잠깐 많이 당황했네요. 지금 약간 그 와인더스의 윤 선수가 살짝 그 브레이킹 실수가 발생을 하면서 K 선수와 약간의 충돌이 있었죠. 뭐 실제 경기도 이런 충돌 뭐 간혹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또 약간의 미스가 발생을 하거나 이러면 또 충돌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 실제 경기는 이제 범퍼가 떨어지죠. 이렇게 세게 충돌을 하면 범퍼가 내려앉고 뭐 이런 경우가 있는데, 뭐 이제 아세토에서는 그런 이제 뭐 부품이 떨어진다거나 이런 부분은 좀 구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데미지는 또 다 들어가긴 합니다.
아, 근데 여기 중위권 여기 몇 등인데 5, 6, 7, 8등 4대가 계속해서 붙어가는데요. 지금 인디고 선수는 이제 2.3초 정도 차이로 뒤로 쳐져 있는데, 자, 이제 바깥쪽을 노려봅니까? 지금 바깥쪽 공간이 나오나요? 공간이 나옵니다. 나옵니다. 자, 여기 지금 여기를 파고들었어요. 지금 K 선수에게 바깥쪽 라인을 주고 가라는 건데, 아, 충돌! 아, 이거 충돌이 크게 발생했어요. 아, 충돌 굉장히 컸죠. 아, 이거 제가 봤을 때 지금 K 선수가 저 안쪽으로 지금 턴을 못 해준 것 같기도 하고요. 좀 굉장히 큰 크래쉬가 발생을 하면서 K 단숨에 15등까지, 16등까지 내려갈 것 같은데요. 그죠? 이거는 카스토리 선수 뒤로 들어가야 되겠죠. 예. 아, 그냥 하우스바 선수도 노려보고 있는데, 아, 하우스바 선수까지는 자리를 내주고 있진 않네요. 역시나 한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오버페이스를 한다거나 배틀할 때 주의하지 못한다면, 특히나 이 아반떼 리그에서는 순위 상승을 할 수가 없어요. 다들 실수를 하지 않는 더군다나 일부 레이스이기 때문에 실수란 거는 존재하지 않거든요. 아, 이것도 지금 순간적으로 안쪽 공간이, 그러니까 브레이킹 거리가 부족하니까 순간적으로 바깥쪽으로 빠지면서 그 제동거리를 확보를 했죠, 방금. 이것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그 순간적인 판단이고 센스고 고급 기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바깥으로 빠지지 않았으면 분명히 카스토리 선수가 브레이킹하면서 앞차를 박았을 거예요. 이런 부분들도 경기가 계속해서 시즌이 진행됨에 따라서 일부급 선수들은 기본적으로 함양되어 있는 그런 이제 레이스 스킬이다, 레이싱 스킬이다, 이렇게 지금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K 선수가 페이스는 빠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중위권 그룹까지 언제 올라올 수 있는가, 그러니까 추월이 되는가 안 되는가. 분명히 카스토리 선수보다는 분명히 랩 타임은 빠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지만 이 스즈카 웨스트 여기 코스 특성상 추월할 수 있는 공간이 몇 없다는 게 또 가장 큰 함정이 아닐까 싶고요. 오히려 지금 하우스바 선수가 역전해 나가면서 K 선수가 17등까지 떨어집니다. 이 스트레이트에서 속도가 안 나온 걸로 봤을 때 분명히 차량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갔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 부분은 지금 레이스 끝까지 좀 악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오늘 선두권은 거의 이제 레스제이 선수의 독주라고 하기에는 뒤에 따라가는 지금 만렙 선수의 차량이 지금 1.4초 굉장히 좀 뭐 거의 근접해서 달리고 있는데, 거의 이런 1초대 간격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면서 순위 변동까지는 뭔가 미스라든지 실수가 있지 않는 경우에는 순위 변동까지는 좀 일어나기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지만 또 만에 하나라는 게 있으니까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제가 아까 그 커리어 할 때 그 피트 잘못해가지고 12등에서 20등 한 것처럼, 꼴찌 한 것처럼 레이스는 끝날 때까지 모르는 게 또 <laughs> 레이스니까요. 자, 확실히 K 선수가 페이스는 잘 나오죠. 그만큼 공략 이 자체가 이 상위 그 후미권 분들보다는 좀 빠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아, 약간의 충돌. 이게 라인이 서로 다르다 보니까 여기서 살짝 충돌이 났죠. 아, 크게 코스아웃 하는 또 K 선수네요. 아, 이렇게 되면 오늘 굉장히 경기 안 풀린다. 아, 굉장히 말린다. 이렇게 답답할 것 같아요. 분명히 랩 타임으로는 진짜 top 5 안에 지금 오늘 들고 있는데, 아까 그 한 번의 그 사고로 인해서 회복을 하지 못하고 있는, 실제 경기에서도 이런 부분 좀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지금 미르 선수 카스토리, 아, 역시나 1코너에서 충돌 발생하면서 미르 선수 차량이 돌아버렸네요. 아, 이거 타격 크죠, 이것도. 역시나 1코너에서 두 번의 또 사고가 또 발생을 했고요. 만두 선수, 아, 역시, 아, K 선수 참지 못하고 disconnect, 결국 경기를 포기하고야 맙니다. 지금 점점 간격을 벌려나가고 있는 LSJ고요. 지금 만두 선수 이 서버 오늘 경기 참여하지 않으셨나요? 벌써 끝났나요, 이 서버? 왜 벌써 채팅 치고 계시죠? <laughs> 벌써 뭔가 또 이 서버도 대형 사고가 몇 건들이 터진 것 같네요. 지금 벌써부터 retire를 한 드라이버들이 지금 방송에 나오는 거 보니까 오늘 사고가 여기 사고 날 수밖에 없는 트랙이기 때문에, 자, 이거 3Y, 자, 여기서 지금 망고주스 선수가 지금 바깥쪽 자리를 열어줘야 되거든요. 약간의 몸싸움 있었고요. 자, 지금 벨로서 선수가 안쪽 파고들고 있는데, 자, 브레이킹, 자, late 걸면서, 자, 여기서 컨트롤 해냅니까? 계속 side by side고요. 네, 또 약간의 충돌. 자, 지금 샤크스프라, 벨로서, 망고주스 이 3파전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아, 오늘 K 선수는 수고하셨습니다. 또 그런 날도 있는 거, 레이스가 항상 본인이 생각한 대로만 풀린다면 그게 또 레이스가 또 아닌 거잖아요. 그죠? 또 한 번쯤 말리는 경우도 있고, 또 운이 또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요. 자, 근데 지금 10등, 11등 여기 벨로 선수하고 망고주스 선수는 거의 뭐 영혼의 맞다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건 안쪽으로 파고들지 못하고요. 다음번 그 스푼 코스, 아, 망고주스 산 탔어요. 이거는 지금 기회 왔죠. 그대로 안쪽 파고들면서 벨로서 그대로 10등, 10등을 역전을 했죠. 예, 했습니다. 이거는 역전했다고 좀 봐야 되겠죠. 아, 먼저 파고들면서 드디어 순위 변동에, 와, 벨로서 역전했습니다. 추월이 안 나온다 안 나온다 하긴 하지만 앞차의 실수를 유발하고 그걸 또 추월로 역전시키는 이게 또 그 맛이 있거든요. 예. 자, 이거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이거는 벨로서 선수가 안쪽을 먹었다 하는데 시케인에서 또 망고주스 선수가 순간적으로 쑥 들어갔거든요. 와, 망고주스의 디펜스도 <laughs> 만만치 않아요. 같이 들어가죠. 같이 약간 또 약간의 충돌. 아, 몸싸움이 이 두 선수 몸싸움 굉장히 치열합니다. 자, 그 사이 DJ킴 선수가 한 입 가져갔고요. 아, 이번 몸싸움에서 실질적으로 좀 망고주스 선수가 굉장히 큰 손해를 봤습니다. 지금 나미 선수에게도 추월당하면서 13등까지 내려가는 망고주스네요. 사실 오늘 뭐 레이스의 공공의 적이라고 한다면 오늘 이 대회 주최자인 망고주스에게 <laughs> 망고주스 선수를 탓할 수 있겠는데, 저 오늘 망고주스 선수 경기는 경기 내용은 재밌긴 한데 그다지 본인이 지금 만족할 만한 등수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지금 선두는 일단 LSL 선수가 10초 이상 앞서 나가고 있는데 지금 2등권 싸움은 갑자기 박이 터졌습니다. 아, 지금 두부 선수와 만나서 충돌 있었고요. 그 사이 악동 선수가 나오면서 경기 묘하게 돌아갑니다. 이건 브레이킹 미스로 약간 충돌이 발생을 했고, 일단 두부 선수가 일단 악동 선수를 막아서는데 그 사이 에보나이즈 선수가 앞쪽으로, 아, 이거 조금 무리했던 주행이었죠. 약간의 몸통 박치기가 또 나왔고요. 아, 경기 재밌어요. 이거 지금 후반에 접어들면서 지금 경기 이제 4분 50초 남았거든요. 야, 2, 3, 4, 5등까지 일단 LSJ 선수는 이대로 계속 도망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안쪽, 안쪽, 그렇죠. 다시 오른쪽으로 찔러보거든요. 아, 이거 못 붙었어요. 못 붙었어요. 이건 크로스 들어가거나 노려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앞차만 노릴 수가 없는 게 지금 뒤에 차량도 이걸 노리고, 근데 또 뒤에 차량도 노리고 있어서, 아, 경기 진짜 <laughs> 아, 심리전이 묘하게 돌아갑니다. 지금 두부 선수는 악동 선수를 견제해야 돼. 악동 선수 두부 선수를 추월할 시도를 해보아야 되지만 에보나이즈 선수 견제를 해야 돼서, 지금 1코너 지금 만렙 선수 두부 선수 여기 1코너 사고 굉장히 많이 났었는데 오늘 그대로 두 대 동시에 돌아나가고, 아, 지금 런오프하는 두부 선수고요. 크게 벗어났죠.
일단 두부 선수가 2등으로 복귀는 하긴 했는데 좀 크게 벗어났습니다, 코스를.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추후에 페널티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은 일단 최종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최종 결정이 나와야 알겠지만 크게 runoff 하면서 일단 이득을 봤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그 사이 지금 만렙 선수가 4등까지 순위가 밀렸고요. 두부 악동 선수가 2등, 3등을 차지했습니다. 자, 빅헤드, 윤 계속해서 배틀이 진행 중에 있고요. 와, 오늘 뭐 특히나 2등권 싸움부터 시작된 후반부 배틀이 이제 슬슬 이제 랩 타임에 욕심이 이제 날 때거든요. 저 망고주스 선수는 또 한 계단 상승했네요. 12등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부분에는 뭐 추가적인 뭐 페널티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뭐 경기 추후에 또 뭔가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판단하는 뭐 심의진이 또 판단을 하거나 그렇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충분히 뭐 저런 부분에 심의를 걸 수가 있는 부분이죠. 어떤 걸로 인해서 좀 레이스에서 이득을 봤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기 때문에. 자, 어쨌거나 지금 두부팀이 일단 뭐 그런 거하고 일단 관계없이 현재 순위로는 2등, 3등으로 순위 올라갔습니다. 아, 그래도 두부 큰 실수했어요. 산 탔어요. 이렇게 되면 복귀 조심해야 되는데, 역시나 잘 피해가죠. 이게 1부 리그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앞차가 실수했는데 그걸 또 다 피해가면서 순위에 대한 이득을 가져갑니다. 여기 경기는 역시 직접 하는 것보다 구경이 최고였죠. 자, 여기 13, 14, 15등도 만만치 않은 싸움 보여주고 있고요. 또 많이 흥분하신 것 같은데 채팅은 또 좀 더 정갈하게 조심해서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선두는 이번 시즌도 LSJ의 천하가 되지 않을까 하는 또 생각이 또 드네요. 혼자 또 단독 질주 거의 15초까지 벌리면서 단독 질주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MANDU 골뱅이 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역시 경기는 구경이 최고, 최고.
그쵸? 경기는 구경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저도 안 달리고 구경하고 있는 거죠. 괜히 달려봐. 멘탈 터지고 짜증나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물론 LSJ처럼 하면 멘탈 터질 일은 없어요. 그냥 사람을 안 만나면 돼요. 그냥 혼자서 1등으로 출발해서 1등으로 피니시하면 차를 만날 일이 없어요. <laughs> 이렇게 달리면 됩니다. 둘 다 같은 차인가요? 이 두 선수? 같은 차죠? 하우스바 선수하고 티글로 선수의 스킨이 같죠? 아, 다른가요? 아, 조금 다른 스킨이네요. 저 하우스바, 티글로. 아, 다른 스킨. 색깔만 같네요. 예.
내 사랑 태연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각성해야겠다.
약간, 두 선수 충돌 발생하면서 하우스바 선수가 조금 바깥쪽으로 빠졌죠. 충돌 발생하면서, 아, 경기 뜻대로 안 풀리네요. 자, 드디어 선두 파이널 랩 벌써 신호 떴네요. 그 보는 사이에 파이널 랩 신호가 뜨면서 벌써부터 퍼포먼스 중입니다. 벌써부터 그는 방송을 위해서 퍼포먼스를 하고 있네요. 아따 빠르다. 예. 벌써 드리프트 하고 있어요.
MANDU 골뱅이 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갈아 던킨 망고 엉덩이를 쓰담쓰담해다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피니시 들어오고 있는, 예, LSJ. 지난 시즌에 살짝 그런 의혹들이 많았거든요. 이제 LSJ 퇴물이 아닌가 이런 의혹 많았었는데 그 의혹 이번 경기로 인해서 아직 살아있다. 아직 전설이다. 마무리합니다. 1등으로 마무리하는 LSJ예요. 자, 2등에는 조마조마한데 2등으로 일단 악동 선수가 피니시, 3등에 만렙, 4등에 에보나이즈, 두부. 자, 여기는 어떻게 되죠? 빅헤드 선수와 윤 선수가 피니시 들어왔어요. 와, 거의 동타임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파이널 랩인가요? 아, 끝났어요. 이제 끝났습니다. 예, 끝났죠. 예. <laughs> 거의 동타임이었죠. 깜짝 놀라면 동타임이 또 나왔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경기. 예, 경기 끝났고요. 예. 자, 이렇게 해서 LSJ 선수의 우승. 네, 악동, 만렙, 에보나이즈, 그다음에 두부, 그다음에 빅헤드, 그다음에 윤 선수네요. 빅헤드 선수가 6등, 윤 선수가 7등으로 0.03초 차이로 빅헤드 선수가 먼저 돌았습니다. 그 다음에 8등 인디고, 샤크스프라, 10등에 벨로서, 망고주스, 카스토리, 티글로, 나미, 하우스바, DJ킴, 미르, 귀차니즘 선수 순으로 오늘 경기 마무리가 됩니다. 다시 한번 또 LSJ 전설 이번 시즌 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경기 PEIN과 함께하는 아세토 코르사 19시즌 어서와 리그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